안녕하세요, 노스타운입니다. 자, 오늘은 선물학개론 두 번째 영상 복리 원칙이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지금 이제 선물 매매를 실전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영상을 찍기 때문에 요 원칙에 관련된 얘기를 한 두세 편 정도 얘기를 할 거예요. 요 부분은 조금 지루할 수 있긴 한데 이게 의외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선물 매매를 한두 달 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쭉 선물 매매를 했을 때 이런 원칙들이 나의 이제 모자란 분석이나 나의 모자란 매매 실력을 엄청나게 커버해 줄 수 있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요거를 조금 짚고 넘어갔으면 좋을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좀 짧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 복리라는 거 아시죠? 복리가 뭐냐면 이제 원금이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이라는 원금이 있고 여기에 수익이 10%가 생겨요. 자, 이렇게 수익이 10%가 생기면 그 다음에는 110만 원이 되죠. 자, 여기서 또 10% 수익이 생긴다면 121만 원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원금 플러스 수익이 복리로 차곡차곡 쌓이는 거를 이제 복리 수익이라고 하는데, 요 수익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나만의 원칙이 조금 있다면 우리는 꾸준히만 매매를 한다면 계좌가 우상향이 되는 복리 이득의 이익에 대한 이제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다. 그래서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보통 매매를 시작했을 때 우리는 요 조금이라도 더 안전하게 매매를 하기 위해서 분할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나 같은 경우 나는 분할로 매매를 진입을 하고 그 다음에 수익을 가져갈 때도 분할로 수익을 가져가는데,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나와 있는 요 파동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해봅시다. 자, 차트가 좀 작기 때문에 보조 지표는 좀 끄고, <clears throat> 자, 내가 요 구간에서 어떠한 이런 ABC 파동을 하나 찾았어요. 그럼 여기서 롱을 진입을 하겠죠. 롱을 1차 롱을, 그리고 나오는 파동을 분석을 해서 여기서 뭐 1차 익절을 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포지션을 잡잖아요, 보통. 근데 근데 자, 요 구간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ABC로 떨어졌는지 ABCD, E로 떨어질지 아직 판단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떨어졌다고 해도 요 파동까지만 나왔다고 생각했을 때 어떠한 이런 이제 거래량이 조금 터지는 저점이라고 생각하는 구간에서 우리는 1차 매수를 진입을 합니다. 1차 매수. 1차 매수. 그 다음에 얘가 반등을 어느 정도 했지만 또 떨어지는 차트를 보여준다. 그러면 여기서 2차 매수. 근데 또 반등을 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3차 매수. 자, 그런 식으로 하면 평단이 이쯤 내려왔다가 요쯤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평단이 잡히죠. 자, 이런 게 이제 분할 진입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분할 진입을 할 때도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100만 원으로 선물을 시작을 한다 라고 했을 때 요거에 대한 시드 운영을 해야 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 복리 원칙이라는 것도 요 시드 운영 안에 들어가는 얘기예요. 근데 요거를 또 따로 이렇게 빼기에는 너무 당연한 얘기라 빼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100만 원의 시드가 있잖아. 여기서 내가 실질적으로 매매를 하는 시드와 그 다음에 리스크 관리를 하는 시드로 나뉘어져야 돼. 예를 들어서 나는 매매를 전체 시드의 30%만 한다. 30만 원. 그 다음에 리스크 관리 시드를 70만 원을 가지고 있겠다. 해서 이런 식으로 시드 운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전체 나의 100만 원 시드에서 30만 원으로 매매를 할 거다. 그럼 이 30만 원도 한 번에 몰빵을 해서 포지션을 잡는 게 아니라 분할을 해서 잡는 거야. 예를 들어서 1차 진입은 10만 원, 2차 진입도 10만 원, 3차 진입도 10만 원 혹은 20만 원 정도 해서 전체 시드가 이제 뭐 40만 원으로 운영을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또 시드가 너무 적으면 수익에 대한 기대치가 낮기 때문에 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3차 진입 정도를 이제 주로 하는 편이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이 뭐냐면 내가 이 자리처럼 바닥을 제대로 찾지 못해서 여기서 롱 진입을 했다고 해도, 자, 이 자리에 왔을 경우에 평단이 이쯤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자리가 왔을 때 또 평단이 요쯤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반등 구간에서 반등을 했을 때 나의 평단은 굉장히 안정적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계적인 매매를 한다 그러면은 수익은 쌓이게 된다. 어떻게 보면 지금 요 분할 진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리 원칙에 대한 얘기보다는 이제 시드의 운영, 시드 운영에 조금 더 가까운 얘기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시드를 운영하게 됐을 경우 안전하게 타점까지 잡을 수 있는, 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분할 진입을 하는 편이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쯤에서 이제 롱 포지션이 들어갔다 라고 하면 이제 첫 번째, 보통은 첫 번째 수익 구간을 최소 382 구간 정도로 정해요. 382. 그 다음에 2차 수익 구간을 618로 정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여기서 이렇게 급반등의 차트가 나왔기 때문에 솔직히 382에서 익절을 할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요 급반등한 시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익절을 하기 전에 이미 캔들은 가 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이런 618 자리에서 1차 익절을 해요. 1차 익절. 자, 이런 식으로 1차 익절이 된 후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저번에 우리 매매 원칙 이전 영상에서 얘기를 했듯이 손절 라인을 잡는다. 자, 손절 라인은 왜 잡느냐? 혹시라도 요 캔들이 갑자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급반등했을 경우에 급락도 가능하기 때문에 보통 요 본절매 조금 위에다가 손절 라인을 잡아두는 거예요. 익절을 잡고. 우리는 분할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이런 습관을 계속 들여주면 좀 기계적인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자, 이렇게 파동이 나오면 어떠한 파동이 ABC인지 임펄스인지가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을 판단을 해서 이제 순차적으로 익절을 하면 된다. 요게 만약에 임펄스라고 판단했을 때 3파 반등이 나오면 이제 5파가 나오기 때문에 보통 이 자리가 이제 2차 익절 자리가 되겠죠. 근데 우리는 지금 30만 원의 시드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30에서 40, 40으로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은 이 자리에서 요 618 자리에서 20만 원에 관련된 이제 투자 금액이 익절이 되고 20만 원의 금액이 남죠. 여기서 또 한번 반익을 하면 이제 10만 원에 대한 이득이 남는데, 이 10만 원 같은 경우에는 1차 익절 자리에 내려왔을 때 보통 정리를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얘가 만약에 임펄스다. 그러면 이게 뭔가 A파가 나오고 요런 B파, C파가 나오기 전에 요 B파에서 마지막 이제 완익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이 파동이 여기서 이렇게 끝날지 아니면 한 번 더 갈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보통 한 요 반의 반? 25% 정도의 시드는 그냥 남겨둔다. 어느 정도까지 이제 하락을 했을 경우 얘가 이제 더 이상 반등의 여지가 없겠다 싶을 쯤에 보통 이제 익절 처리를 하고, 그러지 않으면 조금 길게 가져가는 편이다. 자, 이런 식으로 가져갔을 때 장점이 뭐냐면, 자, 우리가 익절을 한 자리, 첫 618 자리, 여기서 이미 수익 실현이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서도 수익 실현이 된다. 자, 그러면 이 수익에 관련된 부분은 나한테 이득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이런 식으로 분할 수익을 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기서 나오는 등락이나 급박한 조정에 대한 리스크 관리도 이미 된다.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이미 리스크 관리는 됐다라고 판단을 하는 게 맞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분할 진입을 하고 평단을 잡고 이런 식으로 이제 분할 익절을 하게 되면 수익도 잡는 이제 복리 원칙에 최적화된 그런 이제 자금 운영을 하게 된다. 그래서 요번 영상에서는 요게 포인트 같고, 자, 그리고 내가 아까 여기서 이제 익절 구간을 1차적으로 잡는, 보통은 잡는 라인이 요런 382 라인이다. 요 382 자리. 왜냐면 요 파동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반등을 주고 추가 하락을 할 경우에 최소 조정 범위가 382다. 원래는 236 조정이 최소 조정 범위인데 요 236 같은 경우에는 확률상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다. 확률상. 확률이 적은 거에 우리는 베팅을 하지 말고 최고로 확률이 높은 거에 우리는 주로 베팅을 하기 때문에 요 1차 381 구간에서 보통은 익절을 하는 게 좋다. 그러면 저기서 익절을 할 때 어떤 장점이 있냐면, 최소 381 구간에서 익절을 했을 때 어떤 장점이 있냐면, 요 구간에서 내가 만약에 반등이라는 시나리오를 짜놨는데 반등을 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경우 최소한 382 구간을 와주기 때문에 내가 잡은 이 롱평단에서 요만큼의 수익은 보장이 된다. 그리고 얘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더라도 1차 수익 후에 우리가 하는 게 뭐죠? 스탑 로스를 잡는 거죠. 손절을 잡아놓기 때문에 본절매 여수익은 가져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수수료 정도의 마이너스가 난다. 그래서 결국은 뭐다? 요 이득을 가져가기 때문에 지금 요 자리에서의 매매도 성공. 그래서 요런 식의 이제 1차 익절 라인을 빨리 가져가는 이유는 요거다. 내가 이제 지금은 시드가 적다고 하지만 나중에 이제 시드가 점점 커졌을 경우에 요런 식으로 이제 시드 관리를 하게 되면 내가 지금 10만 원으로 매매를 하건 나중에 이제 100만 원으로 매매를 하건 그거는 이제 길게 가져갈 수 있는 그 시드를 충분히 기계적으로 운영을 해서 수익금을 낼 수 있는 그런 이제 습관이 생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익절을 1차, 2차, 3차 정도 해가지고 하게 된다면 우리는 시간은 걸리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복리 수익을 실현하면서 계좌가 우상향이 될 수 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은 복리원칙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복리원칙 첫 번째, 자, 분할 진입, 분할 수익 실현. 요 내용 하기 전에 시드 운영, 매매 시드와 리스크 관리 시드 이런 식으로 두 개에서 나눠서 조금 운영을 하면 좋고, 자, 분할 진입, 분할 수익 경우, 분할 진입 경우, 분할 진입의 경우에는 보통 이걸 평단 작업이라고 해요. 평단 작업. 평단을 최대한 맞추는 거죠. 최소 3회 정도 평단 작업을 한다. 그러면 굉장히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분할로 이제 수익 실현을 한다면 요거 같은 경우 최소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최소 수익이 보장이 되고 짧은 손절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이제 요런 운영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이제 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있는데, 사람은 이제 한 번 정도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10번 매매를 한다 그러면 그 안에서 최소한 뭐 30, 40%는 실수를 하겠지. 이제 그런 실수가 됐을 때 손실을 좀 막기 위해서 목표로 설정한 수익이 된다면, 수익 실현이 된다면 여기서 수익 실현 시 50% 출금, 그리고 남은 50% 금액으로 또 매매를 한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하는 경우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 어떤 실수가 생겼을 때, 그럴 때 나의 시드, 복리로 이제 수익이 생기던 시드를 출금을 통해서 어느 정도 좀 보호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이 됐을 경우 시드를 출금을 해주는 게 좋다. 자, 그럼 요 마지막 요 목표 실현은 왜 그런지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안 한 것 같기 때문에 한번 하겠다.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10만 원으로 매매를 해서 100%의 수익을 냈어요. 그럼 얘는 20만 원이 되겠죠. 또 다른 매매에서 또 운이 좋아서 50% 수익을 냈어. 그러면 얘는 30만 원이 되겠죠. 근데 이때 다시 50% 마이너스가 실수를 한번 난 거야. 자, 그랬을 경우에 이 시드는 얼마가 될까? 15만 원이 나요. 15만 원.
자, 수익은 150%인데 마이너스는 50%밖에 되지 않는데도 시드가 반토막이 나죠. 근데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매매에서 이길 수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실수가 나오는 거를 조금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제 출금을 한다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럼 첫 매매에서는 수익 목표로 정하는 수익이 너무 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적당한 선을 정해서 이런 식으로 시드를 운영을 하면 우리는 복리원칙에 의해서 계좌가 우상향 될 수밖에 없다 라는 얘기입니다.